김연경. 자, 김하경 선수입니다. 윌로우의 공격.
자, 바운드 잘 됐고요.
네. 자, 추격 기회 아이비케이. 오른쪽입니다. 윌로우 짧게. 랠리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민지, 김연경. 다시 두 번째 박민지. 자, 끝까지 수비합니다. 윌로우의 공격.
자, 수비돼요.
자, 이번엔 아베크롬비 조금 짧아요. 김연경입니다. 페인트. 가운데 임혜림 넘깁니다.
자, 찬스볼이죠.
예. 자, 모두가 힘든 상황입니다. 확실한 마무리. 김연경.
자, 수비 잡았어요.
네. 자, 그리고 박민지. 스파이크!
아, 네.
가장 긴 랠리 박민지. 따라가는 김연경. 윌로우 갑니다.
자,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박민지 계속 때립니다. 아베크롬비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어, 힘드네요.
김연경!
네. <laughs> 엄청난 랠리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오늘 경기 최장 랠리가 나옵니다. 아, 정말 이거 몇 번인지 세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중계하는 저희도 힘든데 보는 사람들도 힘든데 가장 힘든 건 선수들이죠.
예. 그렇습니다.